자, 그래서 이 생물 다양성 아젠다를 결국에는 환경계획에 어, 반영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떤 그런 어, 노력들이 필요할 거예요. 이건 오늘 두 번째 어, 테마가 되겠습니다. 어, 생물 다양성 앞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오랜 기간 동안 생태학자들은 이 자연환경의 속성에 대해서 많은 연구들을 해왔습니다. 실제로 생물 다양성 이번에 만들어진 조약에는 온전성, 연계성, 회복 탄력성이라는 목표가 명시가 되어 있고, 이러한 속성에 대한 깊은 이해가 전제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있지만은 결론적으로 우리가 환경계획 어떤 솔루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보다 효율적으로 데이터와 어떤 정보들을 갖다가 수집을 해야 되고, 그죠? 왜냐하면은 생물 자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도 많은 인력이 현장에 가서 일일이 조사를 해야만 얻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한 효율화, 그 다음에 얻어진 정보들을 정확하게 평가하고 분석하는 그런 모델에 대한 부분들, 이것들을 단기간이 아니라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연속해 가는 부분들에 대한 여러 가지 방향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오늘 두 번째 파트는 어, 저희 연구실에서 그동안 해왔던 부분에 대한 소개가 되겠는데요. 이러한 정확성, 효율성, 그 다음 지속성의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이 생물다양성 아젠다를 환경계획에다가 녹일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연구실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두 페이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첫 번째 가장 고전적으로 많이 해와던 부분들이 공간정보에 기반한 접근이 되겠습니다. 원격 탐사, 즉 이제 인공위성 영상이라든가 항공 영상, 헬기 영상, 혹은 최근에는 드론 영상까지도 활용을 해가지고 그것들을 가지고 넓은 면적에 대한 다양한 생태계를 효율적으로 빠르게 분석하는 방법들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식생은 대부분 바뀌는 것이 빈번하지 않기 때문에 식생 구조에 대한 부분들, 그 다음에 그거랑 관련된 여러 가지 어, 지형이라든가 토양이라든가 관련된 정보들을 효율적으로 얻는 부분들을 오랫동안 연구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빠진 것이 있는데 이동성이 강한 동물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탐지는 아무래도 제한적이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그러한 기술들과 융합을 꿈꾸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많이 하는 것이 이제 환경 디엔에이, 환경 유전자라고 불리는 기술인데요. 환경 시료, 즉 물이라든가 토양의 샘플을 통해서 거기에 남아있는 소량의 어, 동물들의 디엔에이 파편들을 증폭하게 되면 거기 있는 동물상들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카메라를 설치해 가지고 인지되는 영상 자료로부터 어, 효율적으로 그 영상에 찍힌 어, 동물들을 갖다가 파악하는 기술이라든지, 최근에는 위치정보 센서를 어, 달아가지고 동물 생, 행동 생태학적인 부분들을 연계하는 부분들 역시 사실은 공간정보랑 연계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 연구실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 전문가만 하느냐? 아닙니다. 시민과 같이 하는 시티즌 사이언스에 대한 부분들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사실은 모니터링에 대한 부분인데, 이 환경 보전, 생물 다양성 보전, 생태계 보전까지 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어, 자료들을 보다 정확하게 목적에 맞춰 가지고 분석하고 평가하는 것들이 필요하고, 이것들을 가지고 자, 평가만 해서 끝이 아니라 실질적인 액션을 알려줄 수 있는 어떤 보전의 액션을 알려줄 수 있는 법까지도 저희가 제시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환경대학원에서는 도시에 대한 연구들을 그동안 많이 해왔습니다. 저희 어, 생물다양성, 생태계 보전 분야에서도 도시에서 얼마만큼 자연을 어, 보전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들을 많이 해왔는데요. 이것들이 대, 요 큰 다섯 꼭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 도시에 있는 자연의 질과 양에 대한 어, 정량적인 혹은 질적인 평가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 도시에 얼마 남지 않은 파편화된 녹지의 구조라든가, 그 다음에 최근 탄소와 관련해서 바이오매스 같은 것들을 추정함으로써 그것들에 대한 가치를 발굴하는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도시에 사는 시민들의 어떤 편의, 그 다음에 쾌적성과 관련해서 열쾌적성이라든가 바람길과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자연이 이 시민들한테 주는 혜택, ecosystem service에 대한 부분들도 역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도시의 자연을 남기되 효율적으로 남기자는 차원에서 생태적인 연결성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도시생태 현황도, 도시생태 현황 지도와 같은 비오톱 지도와 같은 법제화된 지도에 탑재가 되어서 앞으로 도시 관리에 보다 체계적으로 이런 보존의 노력들이 반영되는 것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기후변화도 굉장히 큰 전 지구적인 환경 문제이지만 생물 다양성 역시 그러합니다. 기후변화는 모든 전 지구가 다 노력을 해야만 달성이 되는 목표이지만, 생물 다양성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문제는 전 지구적일지라도 노력을 로컬에서 하게 되면 바로 생물들이 돌아오고 다시 생태계가 회복되는 그러한 어, 효과가 있고, 사실 우리 안에 있는 바이오필리아가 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민들과 어, 사회의 호응이 좋은 그런 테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심과 <laughs> 많은 후속 세대의 이제 관심과 도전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